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스톰엑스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자, 스톰엑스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하고 강한 저항 구간 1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추세 이탈이 나왔어요. 지금 추세줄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추세 이탈이 지금 일봉 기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한 retest 구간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retest 구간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이 가능해요. 일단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고, 대략 반등 구간은 여러분들 여기 가로줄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가로줄로 표시를 해보면 한 8.4원에서 8.5원 구간에서 이 추세선 이탈에 대한 retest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retest가 여러분들 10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톰엑스는 10원 돌파하면은 광기가 붙을 수 있다. 다만 10원 돌파 못하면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10원 구간 자체에서 저항을 맞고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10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또한 10원 돌파를 기다리지 마시고 우선적으로는 본절에서 평단가에서 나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서 여기 부분 10원 미만 구간은 어떻게 해요? retest 구간에서 걸치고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다만 그 상승이 10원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보고 있진 않고요. 여기서 retest 후 이런 추가 하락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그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서 주봉 기준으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어떻게 해요? 이런 캔들, 망치형 캔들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주봉 기준으로. 그래서 이거를 기다려서 여러분들 우선 손절이라기보다는 우선 물타기 같은 거를 좀 해서 평단을 낮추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매수, 매도, 익절 타이밍까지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 남겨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확인하시고, 보시는 것처럼 9월 달에는 여러분들 수익률이 115%로 마감을 쳤습니다. 10월은 역대급 수익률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트 지금 흐름이 너무 좋아. 그죠? 텔레그램방 입장은 댓글 클릭하셔서 바로 입장해주시고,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단기 시황 한번 볼게요. 자, 현재 비트 보시면 우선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단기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 주었습니다. 그죠? 지금 이런 돌파가 나와 주었다라는 거는 여기 31K에서부터 내려온 조정에 대한 되돌림 후 하락이라고 보기에는 이제는 이 관점은 폐기되었습니다. 왜? 여기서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 주었기 때문에 31K에선 단순 조정 후 다시 한번 큰 추가 상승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관점이 조금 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7.5K, 현재 가격이 27.6K 부근인데 여기 구간만 지지를 조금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31K까지로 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이번 월봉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월봉으로 보시면 현재 21선 위에 있습니다. 그죠? 21선 위에 캔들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 위에서만 월봉이 마감을 쳐준다라고 하면은 내년 올해 말부터 내년은 정말로 좋은 불장의 기운을 가져올 수 있다. 거의 21년도급 역대급 불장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돈을 안 벌래야 안 벌 수가 없는 그런 장이 지금 찾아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7.5K, 그리고 제가 현물을 가장 강하게 담아야 될 시기가 어디라 했죠? 주봉 기준 21선 위에서 마감을 쳤을 때죠. 그래서 이번 주 주봉을 보고 난 후에는 저희 텔레그램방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 계속 나갈 거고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돈 버시면 됩니다. 지금 정말 돈을 못 벌기가 힘든 장이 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가 9월달 보시면은 9월달 추천 코인이 수익률이 얼마 나왔어요, 여러분들? 115% 나왔습니다. 115%. 그죠? 총합 수익률 115% 기록했고 10월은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을 걸로 보여주고 있고 텔레그램방 링크 댓글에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 요구 이런 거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